이천십칠 오송 화장품 뷰티산업 엑스포 행사장이 연일 관람객들로 인산인해를 이루고 있습니다. 오송 화장품 뷰티산업 엑스포 운영본부는 십삼 일까지 관람객 삼만 이천여 명이 엑스포장을 다녀갔다고 밝혔습니다. 충북도지사배 미용기술 경연대회가 열리는 십사 일에는 더 많은 관람객이 오송 화장품 엑스포를 찾았습니다. 대회는 헤어, 메이크업, 네일 등 다섯 개 부문 마흔네 개 종목에서 고등학생, 대학생, 일반인 등 오백여 명의 선수가 출전해 기량을 겨뤘습니다. 엑스포 운영본부 관계자는 당초 관람객 목표인 오만 명을 넘어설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제삼십칠 회 전국장애인체전 성화 출발식이 충북도청 광장에서 열렸습니다. 출발식에서는 고규창 행정부지사와 류정섭 부교육감이 함께 성화대에서 성화를 채화한 뒤 봉송단장에게 성화를 인계했습니다. 이어 종화차에 점화된 성화는 풍물패와 관람객들의 열렬한 환송을 받으며 첫 봉송지인 옥천을 향해 출발했습니다. 성화봉송 둘째 날을 맞는 오늘은 옥천, 영동 등 충북의 일곱 개 시군을 돌아 주 개최지인 충주의 성화가 도착합니다. 제삼십칠 회 전국장애인체육대회와 제구십팔 회 전국체육대회에서 활동할 자원봉사자 발대식이 충주시청 광장에서 열렸습니다. 자원봉사자들은 양대 체전 기간 동안 행정지원은 물론 충주 종합경기장 등에 배치돼 경기 운영의 원활한 진행에 도움을 줄 예정입니다. 이날 행사는 직장인 밴드 기분 전환의 축하 공연을 시작으로 자원봉사자 다짐 메시지 영상, 이시종 지사 격려사, 자원봉사자 선서 등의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자원봉사자들은 전국체전 및 장애인체전, 자원봉사자의 뜨거운 열정으로라는 구호를 외치며 양체전의 성공 개최를 다짐했습니다. 충청권 네 개 시도지사는 충청북도 씨엔브이센터에서 제이십육 회 충청권 행정협의회를 개최했습니다. 시도지사는 충청권이 새 수도권 시대를 이끌고 국토의 균형 발전을 견인하기 위해 충북과 대전, 세종, 충남의 충청권 공조가 무엇보다 중요하다는 데 인식을 같이 했습니다. 이와 함께 충청권 상생 발전을 위해 중부고속도로 확장 등 여덟 개의 협력 안건을 공동 합의문으로 채택했습니다. 이시종 지사는 오늘 논의되는 충청권의 미래를 위한 현안들이 공조의 틀 속에서 발전적으로 해결되기를 희망한다고 말했습니다.
알림마당입니다. 충주호 종댕이길 수변의 별을 형상화한 대형 인공수초섬이 조성됐습니다. 십억 원이 투입된 인공수초섬은 충주 출신 신경림 시인의 시 별을 찾아서를 주제로 디자인됐습니다. 인공수초섬은 충주호 수질 개선과 물고기와 조류 산란장 등의 기능을 하며 이색 볼거리 종댕이길로 관광객을 끌어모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보은 속리산 정의품송에서 삼가 저수지를 잇는 옛길이 복원됩니다. 국립공원관리공단 속리산 사무소와 보은군은 십사억 원을 투입해 정의품송에서 세목이재, 삼가 저수지를 잇는 사 점 오 킬로미터 구간의 옛길을 복원하기로 했습니다. 이 길이 복원되면 생태문화교육장으로 활용될 예정입니다. 충청권 식수원인 대청호 녹조 상황이 점차 호전되고 있습니다. 금강유역 환경청은 대청호 회남수역의 남조류 세포수가 이 주 연속 만셀 미만으로 측정됨에 따라 회남수역에서 발효됐던 조류 경보를 경계에서 관심 단계로 하향 조정했습니다. 단양군이 이천십칠 대한민국 소비자 신뢰 대표 브랜드 대상에서 이 년 연속 휴양 관광도시 부문 대상을 수상했습니다. 품질과 브랜드에 대한 한국리서치의 평가 조사를 토대로 휴양 관광도시 대상에 선정된 단양군은 삼 회 연속 한국관광공사가 주관한 한국인이 꼭 가봐야 할 관광 백선에 선정되는 등 충북의 대표 관광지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이천십칠 년 제구십팔 회 전국체육대회, 제삼십칠 회 전국장애인체육대회, 대한민국 중심고을 충주를 중심으로 충청북도 일원에서 펼쳐집니다.
이천십칠 제천국제 한방바이오산업 엑스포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세계적인 한방 바이오 산업의 중심, 충청북도 제천에서 펼쳐질 이천십칠 제천 국제 한방 바이오 산업 엑스포. 여러분과 함께 만들어갑니다.